상류층과 하류층의 결정적인 차이 다섯 가지. 첫 번째, 하류는 시간을 소비하고 상류는 시간을 투자한다. 술, 게임, 유흥, 쾌락에 눈이 먼 자는 미래도 끝없이 깜깜하다. 현명한 사람은 당장 쾌락보다 미래를 위해 묵묵히 참는다. 오늘의 유혹을 이겨낸 자만이 내일의 자유를 손에 쥔다. 두 번째, 상류는 말로 사람을 살리고 하류는 말로 사람을 깎는다. 거친 말은 싸구려 삶의 징표다. 말투는 품격을 증명한다. 세 번째, 하류는 불평으로 하루를 보내고 상류는 불평을 딛고 해결을 찾는다. 문제 앞에 핑계를 찾는 자는 늘 아래에 머문다. 문제 앞에 방법을 찾는 자는 한 계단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. 네 번째, 품격 있는 자는 표정을 다스릴 줄 안다. 하류는 감정에 휘둘리고 상류는 감정을 통제한다. 우아한 사람은 분노 대신 침묵을 택한다. 다섯 번째, 하류는 삶을 값싸게 낭비하고 상류는 매 순간을 비싸게 살아낸다. 싸구려 인생은 얼굴에 감정을 드러내고 품격 있는 삶은 내면의 깊이를 보여준다. 결국 계급은 장롱에 있지 않다. 지금부터 살아가는 방식으로 내 계급을 다시 정하라. 당신은 더 높은 품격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다.